안녕하세요. 똑자매 채널의 이언니.
이동생입니다.
여러분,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저 전세를 구했다고 했잖아요. 잔금일이 이제 내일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최종적으로 집 컨디션이 괜찮은지 확인을 진짜 최종 확인을 하러 왔어요.
진짜 최고.
그리고 이 집을 매수하기 전에 세입자가 이제 에어컨을 주고 갈까요? 이렇게 했어가지고 제가 달라고 했었거든요. 실거주를 하기 위해서. 근데 이번에 전세를 주면서 그쪽에서는 에어컨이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무상 수거를 했더니 <laughs> 웬걸 벽지가 그 전에 벽지 그대로 있어가지고 너무 지저분해서 일단은 이 동생을 데리고 벽지를 붙이려고 일단 왔습니다.
웬걸? 오늘도 많이 쁩니다.
오늘도 제 도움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잔금일 전에 집 상태 확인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보시다시피 이렇게 에어컨 자국이 그대로 남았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벽지를 붙일 수 있는 스프레이를 샀어요, 다이소에서.
저희는 이거 샀어요. 스프레이.
그래서 이걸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한 군데 더 덧칠할 예정입니다.
아니, 이거를 안 하고 그냥 거기서 에어컨을 여기다 안방에다가 새 거를 단다고 해가지고 안 해도 되지만 일단은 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.
그거. 그게 바로 저겁니다.
응.
감쪽 같지 않나요?
여기서는 무지막지하게 티가 나. 나도 미쳐버릴 것 같아. 애간장이 타는데 지금 여기는? 아니야, 가까이 오지 마.
가까이 가면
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?
<laughs> 지금 창틀에 묻은 거 매직블럭으로 닦고 있어요.
아, 정말요? 근데 여기 너무 더러운데 여기도 닦아주실 수 있나요?
여기요?
오!
장난 아니죠? 우리 전후?
어머, 헐, 여러분 이렇게 매직블록을 사셔서 창틀 청소를 하시길 바랍니다.
경도 장난 아니죠?
개꿀팁입니다.
여기까지만 닦아줄게요. <laughs> 지금 다른 데 닦아야 돼가지고.
집에 언제 가냐?
여기까지만 닦을 거예요. <laughs> 딱 여기까지만 닦아줄 거예요, 여기만.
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 접착제가 좀 묻어 있어가지고 오래돼서 떼보려고요.
네.
너무 흉해요.
그렇게 하면 되나요?
당연히 되죠.
그러시면 손톱은 왜 안 깎으신 거예요?
지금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<laughs> 손톱을 길렀어요, 제가.
그러시는구나. 한 한 달 기신 것 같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너가 말해줘.
아, 역시나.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많이 힘들고요. <laughs> 아, 진짜 하다가 포기할 뻔했습니다.
근데 진짜 깨끗해져가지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사진도 다 찍었고 한 장면 장면 사진도 다 찍었고. 아니 근데 여기 view가 왜 이렇게 좋아? 그치?
아니, 뭐야? 여기 뒤에만 무슨 뉴욕이요?
그니까. 그래서 너무 일단 뿌듯합니다. 내일 그냥 전세 자금만 잘 받아서 아낌이 보금자리론 대출을 조기 상환하고 수수료도 다 내고 그렇게 처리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동생한테 무지무지 오늘은 고맙네요.
진짜 여기 올 때마다 노동합니다.
여기 올 때마다 진짜 이렇게 고급 인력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
깜짝아.
그건 다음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언니 선물이 뭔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. 여러분도 기대되지 않나요? 이 언니가 뭘 선물해줄지? 아무튼 처음부터 이쪽에 와가지고 청소하고 끝에도 여기서 찍게 되네요. 다음에는 여기 이 공간을 활용하지 못하지만 다른 곳에서 촬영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에 실거주를 생각했을 만큼 이 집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게 많았어가지고 전세를 놓는 게 사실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제 현금 흐름이 계속 돌아야 되기 때문에 전세를 놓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들었고, 여기서 찍는 영상은 마지막이겠지만 앞으로 이 동생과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보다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. 여긴 조금 너무 개방된 곳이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항상 열려있으니까 뭔가 궁금하시거나 저처럼 지금 실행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락은 블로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서희주는 무조건 받아주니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.
안녕!